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쥬잉쥬잉입니다. 오랜만에 소격아가 열려서 파흑 딜사이클을 알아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또 찍네요. 아, 오랜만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상한 소리 안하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소격아 되면서 파흑이 엄청 쉬워졌어요. 생- 일단은 어, 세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시험해보고 있긴 한데 어떤 게 제일 나은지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아직 감을 못 잡겠고요. 레이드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러니까 어, 안토러스 단일 램드를 기준으로 안토러스 단일 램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제 전설 같은 경우는 성고람하고 반지, 황천군주 반지 끼고 있고요. 황천군주 반지 끼고 있고, 특성 같은 경우는 삼락하고 삼락 찍고 반지로 박멸까지. 이거 영혼의 불꽃도 써보긴 했는데 이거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거는 안 쓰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삼십 라인에는 역전, 그러니까 좀 로또성으로 가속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 내부 연소, 그 혼돈의 화살 날리면은 재물 그 지속 효과에서 오 초만큼 소모해서 그만큼 피해 입히는 건데, 솔직히 이거, 이거 그렇게 안 세더라고요. 이거 그렇게 안 세가지고 그거 안 쓰고, 연소, 어연도 나쁘진 않아요. 어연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지금 보여드릴 영상에서는 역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역전으로 한번 해보고, 아니다, 연소로 보여드릴게요. 연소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사십오 레벨은 악, 악피, 불돌, 서약 있는데 요거는 이제 취향에 맞게, 취향에 맞게 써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불돌, 저는 불돌을 써야 됩니다. 불돌 안 쓰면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육십 레벨이 좀 애매하긴 한데, 지옥불, 이게 불빛 쓰면 그거 조각 돌려주는 거. 아, 넵죽창님 어서오세요. 아, 죽창님 어서오세요. 아, 저도 오랜만인데 오랜만이고요. 자, 그리고 유불. 유불은 파워캐트에 뺏을 수가 없는 스킬이죠. 자, 그리고 대재앙. 아, 이-, 근데 이게 항상 여기서 고민해요. 세기도 그렇고 얘도 그런데 딜이 제일 잘 나오는 거는 아무래도 대재앙. 그래서 저는 대재앙을 찍고 허수아비를 치도록 하고, 네, 칠십오 레벨은 경로 같은 경우는 세기, 세기 갈 때 쓰시면 좋고, 고리는 뭐 아시다시피 피브이피 할 때, 그리고 마법진이 이제 마법진을 찍으면은 스킬이 두 개가 생겨요. 돌아오는 거, 영불 안 쳐. 영불 안 찍지. 영불 안 찍지. 이거 별로야. 이거 별로더라고.
옛날, 옛날 그 파흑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구십 레벨 울불, 우월함, 희생. 저는 쐐기 돌 때는 희생을 찍고요. 레이드 돌 때는 요거 우월함, 우월함을 찍고, 울불은, 울불은 그 군단 초창기 때 막 쓰시는 울불 파흑도 있었는데 그때만큼의 그 파괴력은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특성, 여기 전도체, 뭐 악마불집중, 악마의 영혼이 있는데, 지금 아마 대부분의 파악하시는 분들은 요걸 찍을 거예요. 악마의 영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전도체도 전, 그냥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전도체 집중, 악, 악영 뭐 다 돌려서 하는 것 같아요. 아, 모르겠어요. 할만한지 아직, 아직은 솔직히 감이 안 잡히네요. 아직은 감이 안 잡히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악영 찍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소환수가 바뀐 게 희생을 찍으면 이제 먹잖아요? 희생으로 그 악마를 죽이면 그 악마 스킬을 쓸 수가 있게 다시 바뀌었어요. 옛날처럼. 그리고 임프를 소환하면은 피해서야 체력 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우월함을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한번 때려볼게요. 지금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갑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삼, 물량 먹고, 여기서, 여기서 최대한 조각을 빨리 소모해줘야 돼요. 왜냐면 그 우월함이 지옥불 정령이 활성화된 동안 딜이 올라가는 거라서 조각 소모, 소모한 만큼. 그래서 저는 최대한 조각을 쓰려고 하는데, 근데 그게 또 생각대로 안 돼요. 조각이 생각보다 안 모여서 전도체를 찍지 않으면 아, 좀 힘들어. 그래서 이제 연소 어연하고 점화를 하면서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지금 디피가 사천이 넘는데, 근데 이 문제가 있어요. 이 슬슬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이제 떨어질 시기거든요. 왜냐면은 <laughs> 이게 다거든요. 왜냐면 성전도 없고 유물 스킬도 없고 없는 게 너무 많아서 옛날, 옛날처럼 이제 그 돌리려면은 엄청 빡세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어연하고 점화 위주로 조각 최대한 돌려주면서 하는 게 이제 제가 하는 건데, 아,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좀 손이 바쁘긴 한데 이것도 쿨이 안 돌아오면은 벗어 거라.
그리고 중간에 대장 한번 돌려주고, 무빙, 무빙하면 큰일 나요. 지금 아까 사천 넘었는데 지금 삼천오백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어연이, 어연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게 딜이 떨어진 것도 있는데 이게 계속 얼마 내가 지금 이 딜이 센지 안 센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 원래 템렙에서 나오던 그 딜이 이 딜이 맞는지. 이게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제 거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항상 카불 위주로 딜을 하기 때문에 카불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소각, 그리고 점화, 제모 이 정도? 그리고 이제 뭐 링크 불화살까지 요런 식으로 하면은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일단 참고용으로. 어차피 격아 와서, 격아 와서 뚜껑 열려봐야 하는 거니까. 진짜 시간이, 전투 시간이 길어지고 무빙이 많아지면 질수록 딜이 점점 떨어져요. 근데 제가 안토 갔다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안토 갔다가 딜이 이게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서. 그러면은 일단 유튜브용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